2천만 동포의 깊은 한숨을 대신하듯 불어오는 이 바람, 잠자던 내 영혼 지친 나에게 스쳐가며 말하네. 이제는 떠나가야 할 시간. 험난한 시련을 겪을 수밖에 없겠지. 머나먼 타국 땅에서. 하지만 그것은 내게 주어진 운명.
잊을 수 없는 건 빼앗긴 조국 신음하는 우리의 부모 형제.
우리가 가는 길 기약 없는 내일과 두려움.
이번 행사를 계기로 musical 영웅을 좀 더 가깝게 그리고 부담스럽지 않게 봐주는 여러분들이 많이 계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너무 가슴 뜨겁습니다. 오늘의 기운을 받아서요. 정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국민들에게 좋은 공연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들이 한 번 더 노력하는 계기가 되겠습니다. musical 영웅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기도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재밌었고요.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었어요.
무대에서 봤던 배우님들하고 같이 하니까 너무 설레고요. 너무 좋아요.
아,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.
아, 진짜 가슴 벅차는 걸 오랜만에 느낀 것 같아요.
앞으로 이런 기회가 좀 더 자주 있었으면 좋겠어요.
12월 4일 날 국립극장에서 독립하는 마음으로 다 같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musical 영웅 화이팅!
영웅 화이팅!
영웅 화이팅!
영웅 화이팅!
영웅 화이팅!